들어오네요.
지금 옆에 있는 밭에 사탕수수를 추수하는 분들이 계신 것 같거든요. 지금 한창 일하고 계신 것 같은데 한번 구경해 보러 내려가 보겠습니다.
인더스강을 비롯해 5개의 강이 흐르는 펀자브 지방은 비옥한 토양 덕분에 밀을 비롯해 콩, 쌀, 목화, 그리고 사탕수수가 많이 재배된다는데요. 오늘은 사탕수수를 수확하는 날이라고 하네요.
Thank you.
인심 좋은 아저씨 덕에 사탕수수를 한 입 얻었는데요.
생각보다 즙이 상당히 많이 나오네요.
한 입 베어물자 흥건한 단물이 나오는데 정말 달콤했습니다. 이걸로 직접 천연 감미료를 만든다기에 구경삼아 따라 나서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수확한 사탕수수를 마차에 싣습니다. 좁은 골목길까지 가려면 이만한 게 없기 때문입니다. 비둘기를 구경하는 사이 사탕수수 즙이 만들어졌는데요. 아주머니가 본격적으로 즙을 끓이기 시작합니다.
अब मैंने ना इन गन्नों के मसलन ना रो ली तो उनको मैंने पकाना शुरू किया तो मसलन वो गुड़ बन गया। 2 घंटे तक पकाते रहे।
설탕 대신 사용하는 구르를 만드는 중이라고 합니다.
हम ये खुद बनाकर अपने घर में इस्तेमाल करते हैं। हमारी दादी नानी यानी हमारी सदियों पुरानी ये रस्म है।
2시간 이상 졸이듯이 끓이자 짙고 끈끈한 시럽이 완성됐는데요. 아주머니는 아주 달다며 조금만 맛보라고 하시네요.
맛있다.
मज़ेदार है।
우리나라 호박엿 같은 그런 깊은 맛도 나고요. 또 꽃향도 나고요. 우리나라에서 먹는 그런 가벼운 그냥 하얀색 가벼운 그런 단맛으로 사라지는 맛이 아니고 계속 입안에 맴도네요.
시럽을 굳힌 이것이 구르라는 건데요. 정말 돌덩이처럼 단단합니다. 맛보기가 쉽지 않네요.
It's very sweet, 맛있다.
हाँ, मज़ेदार।
이렇게 시간이 지나서 고체 형태가 되니까 또 처음에 caramelizing 된 상태랑은 전혀 다른 맛이네요. 조금 더 설탕 맛에 가깝고요. 근데 꽃향이 더 오래 나요.
मसलन थक जाते हैं बनाते बनाते,
펀자브 평야의 사탕수수로 만든 구르의 특별한 맛이 오래도록 입안에 맴돌았습니다.
पसीना आ जाता है।